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멥신입니다. 자, 오늘은 말입니다. 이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는 파멥신입니다. 따라서 이 결전의 날을 앞두고 어떤 큰 변화가 있고, 그리고 이 결전의 날에서 과연 결과, 그러니까 용인이 돼야 되겠죠. 이 신청이 이제 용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네, 이 여부는 어떻게 될 것인가, 네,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뭐 변화가 많이 있었죠. 파멥신과 관련해서. 따라서 우리가 이번에 이 신청이 기각이 아닌 용인이 되기를 좀 바라면서 네, 그 건에 대한 세부적인 말씀과 가능성, 살아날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요, 이번에 새롭게 여러분이 파멥신은 파멥신대로 우리가 하고, 어, 매집을 할 수 있는 종목, 그러니까 모아갈 수 있는 종목이죠. 지금 모아서 한 시월, 십일월에 터트릴 수 있는 종목, 네, 요걸 제가 찾았어요. 요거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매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파멥신 그러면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합병 결정을 우리가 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잘 아시다시피 좋은 타이어 하고요. 네, 이 건에 대한 기대가 있는 데다가 또 하나 변화가 있는 것은 심주엽 대표로 임명이 된 거죠. 네, 김 대표에서 심 대표로 바뀌었죠. 김정규 씨에서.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네, 이 심 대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능력이 있는 분이죠. 능력이 있는 분이고 화장품 쪽과도 연관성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봐야 되고요. 어, 요거는 제가 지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 여러분 임시 주총이 있었죠. 근데 강병규 이사하고 노수균 이사, 네, 이사 선임 세부 내역이 이제 나왔어요. 근데 이 특히 그 강병규 씨 같은 경우는 이 제노플랜 코리아 대표이사를 역임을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제노플랜 코리아에 대해서 뭐 힌트를 좀 얻어가지고 사업 내용 앞으로 신사업에 대해서 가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제노플랜은 여기 그 나와 있는 대로 유전자 검사 서비스에 특화된 업체예요. 그러니까 이 유전자 검사건과 관련된 재료가 나올 수 있고요, 여러분. 그리고 심주엽 대표 같은 경우, 네, 이분은 이제 화장품 쪽, 네, 요런 쪽에 모멘텀이 있는, 네, 이쪽에서 예전에 일단 성공을 했었던 그런 분이죠. 네, 따라서 과거 그 휴젤, 네, 여기서 바이오 화장품 건의 모멘텀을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오 화장품이라든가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화장품이라든가 막 이런 쪽에서 대표나 이사 선임을 통해서 파멥신이 의지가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특히 그 심 대표 같은 경우는 지난번 증자에서 백억 정도 참여를 했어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자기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업 회생에 일익을 담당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네, 그렇게 볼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 가운데 여러분 그 구월 십이일이 다가오고 있죠. 네, 구월 십이일까지 이 신청건에 대한 결론이 나와요. 코스닥 시장위원회에서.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 지난번에 그 상폐는 좀 안 당하고 음, 개선 기간이라도 부여받아서 그래서 일단 회생을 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좋은 사람들, 조, 음, 좋은 타이어, 네, 이쪽하고 이제 소규모 합병 고려를 했기 때문에 네, 여기서 매출 부분은 일단 해소가 좀 될 거고요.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모멘텀이 역시 있는 겁니다. 요거 제가 일전에 말씀 잘 네, 드렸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과거에도 기사가 나왔지만 셀리버리하고 파멥신은 틀리다. 네, 이런 말씀 제가 드렸었죠. 네. 그래서 우리는 어, 지금 현재 그 유상증자 자금도 어, 조달이 됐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파멥신건의 그 신사업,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인사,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이번에 이 신청은 좀 용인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지 않겠는가, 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네. 그걸 뭐 기대를 해야죠. 어차피 지금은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그쪽 부분에 기대를 하는 것이 좀 필요하고요. 요게 이제 정보가 하여튼 빨리 들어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번호가 좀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새로운 번호, 네, 이 번호로 네, 파멥신이라고 문자 꼭 주세요. 네, 그러신 분들에게는 일바 정보, 히든 정보, 긴급 매매 사인, 네, 이런 것들 드릴 겁니다. 특히 파멥신과 관련해서 지금은 이의 신청 결론이 나올 거니까 네, 이 부분에 대한 정보가 상당히 중요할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는 문자 주신 분에게 제가 지속적으로 정보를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문자 이번에 주시고요. 기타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문자 꼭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제가 그 모아갈 수 있는 매집주, 네, 요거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게 워런 버핏형 매집주입니다. 이번엔 좀 놓치지 마세요. 네, 이슈가 아닌 네, 워런 버핏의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네, 요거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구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네, 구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구월에 미리 모아가서 시월이나 시월, 십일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어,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이삼십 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예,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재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여섯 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여섯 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어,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팔백억 내지 천칠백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네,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사백 내지 육백 퍼센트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니까. 예, 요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음? 그죠? 너무 그 급하게 매, 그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